안녕하세요, 달수리입니다. 여러분, 저는 매일매일 참 신기하다는 생각을 많이 합니다. 뭐가 신기하냐면 길을 걷거나 차를 타고 가면서 생각 없이 지나치는 수많은 건물들, 그리고 산 정상에서 상쾌한 기분을 만끽하면서 아래를 내려다볼 때 보이는 수많은 건물들, 그리고 시골 할머니 집을 가면서 보이는 수많은 논과 밭, 그리고 산, 이런 것들. 정작 나는 건물 하나 가진 것 없는데 이 모든 것들의 주인이 있다는 게 신기합니다. 여러분들도 저와 같은 생각을 한 번쯤은 했을 것 같은데, 그렇죠? 그리고 저거 도대체 얼마야? 와, 저런 거 하나 있었으면 하는 값비싼 부동산들도 있지만 사실은요, 치킨보다 값싼 부동산들도 우리가 관심을 안 가질 뿐이지 무수히 많이 있습니다. 저 시골 어디 깊은 산골짜기에 좁은 도로도 주인이 있을 것이고, 물에 잠겨서 낮에는 보이는데 밤에는 안 보이는 땅도 누군가 주인이 있을 겁니다. 그래서 치킨값으로 살 수 있는 땅은 뭐가 있을까 궁금해서 오늘은 가벼운 마음으로 저렴하게 나온 부동산을 한번 찾아봤는데 여러분들과 같이 이야기를 나누었으면 좋겠습니다. 그렇다면 본격적으로 첫 번째 치킨보다 저렴한 부동산은 어떤 게 있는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. 첫 번째 부동산은 도로입니다. 전체가 2평인데 지분으로 4분의 1이 나왔습니다. 한 평도 안 되는 0.53평인데 과연 이 도로의 금액은 얼마일까요? 이 부동산의 금액은 현재 6,000원입니다. 된 금액은 14,500원인데 유찰을 거듭해서 6,000원까지 떨어졌네요. 근데 재밌는 건 누군가가 9,700원에 낙찰을 받았다가 미납을 했습니다. 이유야 모르겠지만 낙찰을 한번 경험하고 싶어서 그랬을 수도 있고요. 왜냐하면 어차피 입찰 보증금이라고 해봐야 지금 최저 매약 가격이 8,000원이니까 10%인 800원밖에 안 되기 때문에 아무런 부담 없이 미납을 해도 괜찮죠. 하지만 정확한 이유는 당사자만 알 겁니다. 그리고 현재 이 도로가 위치해 있는 곳은 어디냐면요, 이렇게 주택가가 있지만 이 도로는 바로 여기입니다. 자, 이 모서리 외진 곳에 2평짜리 토지가 나왔고, 아니 도로가 나왔고, 그 중에 4분의 1이 지분으로 나온 거다. 이런 하찮은 도로도 주인은 있다라는 걸 말씀드리면서 다음 두 번째 사례로 넘어가 볼게요. 두 번째 부동산을 보시면 이번엔 도로가 아닙니다. 임야예요. 산입니다. 그리고 지분도 아니라 전체입니다. 23평 정도 되고요. 아파트로 따지면 방 3개도 충분히 들어갈 수 있는 사이즈입니다. 이 임야는 현재 얼마일까요? 확인해 보겠습니다.
5만원입니다. 평가는 15만원에 되었지만 유찰이 되면서 5만원까지 떨어진 상태입니다. 자, 지금 보이는 이 산인데요. 사실 정확한 위치도 모릅니다. 이 어딘가에 존재할 겁니다. 낙찰을 받아도 못 갈 겁니다. 그래도 누군가 주인이 있는 산이에요. 자, 사실 이거는 치킨 2마리 가격 정도 되겠네요. 그리고 마지막입니다. 세 번째 부동산은 농지입니다. 이 부동산 역시 지분이 아니라 전체고요. 6평입니다. 바로 부동산 가격을 볼게요. 43,000원입니다. 평가된 금액은 26만원이네요. 유찰도 많아서 금액이 확 떨어진 부동산입니다. 자, 이 부동산은 사진을 보시면 여기가 아닙니다. 저기 어딘가 보이지 않는 곳에 있습니다. 이곳 역시 낙찰을 받아도 못 갈 겁니다. 그래도 주인은 있는 땅이라는 겁니다. 이런 땅들도 누가 가져가긴 하냐고요? 가져갑니다. 다음번에 제가 낙찰된 사례를 가지고 또 영상으로 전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어찌되었든 이렇게 도로, 임야, 농지, 우리가 크게 관심을 가지지 않는 그런 부동산들도 가치가 있든 없든 그런 걸 다 떠나서 주인이 있는 땅이더라. 누군가는 가지고 있더라. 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영상을 마무리하고요. 제 영상을 시청해주시는 여러분들 모두가 모든 부동산들의 주인이 되기를 간절히 기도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